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정동원 군이 매주 화요일 고정으로 출연하는 MBN의 여행 예능 프로그램 지구탐구생활. 드디어 5월 16일 지구탐구생활이 2화를 맞이해 1편에 이어 스리랑카 편이 방송되는데요. 이번 2화 방송에서 드디어 정동원 군이 김숙님을 만나는 모습이 방송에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체감 온도가 50도가 넘어가는 혹독한 더위인 스리랑카의 명절 축제 현장에 모인 이들에게 정동원 군은 아이스크림을 나눠주기 위해 나섰는데요. 정동원 군은 끝도 보이지 않는 인파에 놀라기도 했지만 열심히 노력한 끝에 1시간 만에 아이스크림을 모두 완판시키기도 했죠. 또한 정동원 군은 명절 축제에도 함께 참여해 즐거운 모습을 많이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특히나 이날 방송된 지구탐구생활 2화에서는 김숙님이 놀랄 만큼 정동원 군이 이제 맨발로 밖을 자연스레 걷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동원 군이 현지인으로 완벽 변신한 이번 지구탐구생활 2화는 시청률 1화와 같은 시청률 2.3%를 기록하고 순간 최고 시청률은 2.7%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지구탐구생활이 MBN의 대표 여행 예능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라며 다음 3화도 기대하겠습니다.